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몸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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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몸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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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시고 영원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주님 앞에 영광과 존귀를 돌려드립니다. 거룩한 주일이며 오늘의 추석, 어, 설날, 설 명절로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주님, 우리 모든 한국의 모든 교회에서 정말 오늘도 거룩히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또 참석지 못한 많은 부모님을 찾아뵙고 제사 드리는 모든 믿음의 가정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부모님들이 다 예수 믿게 하여 주시고 차례 드리고 절하는 우상 앞에 절하는 그런 일을 하루빨리 다 타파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음껏 모든 가정 가정마다 인가 구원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오늘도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신 말씀을 설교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심령보수를 찔러 쪼개는 말씀으로 우리 마음판에 아로새겨지고 레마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말씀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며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꼭 필요한 예물, 구제예물, 선교예물, 전도예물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로 낸 손길을 축복하시고 십일조로 낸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후원하는 모든 교회와 지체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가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고 하늘에 상달될 수 있는 기도로 다 응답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소원, 모든 기도 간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일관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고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컨대 나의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을 먹더니 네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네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 꿈과 그 말을 인하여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 형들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 꿈으로 부형에게 고하매 아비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너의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모와 네 형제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 형들은 시기하되 그 아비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아멘. 몇, 음, 지난번에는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었는데 오늘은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음, 오래전에 출판 업계에서 이 년 연속 어, 판매 순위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책이 시크릿입니다. 그 책에서는 성경에 있는 구절을 많이 인용하고 있어 크리스천들 중에서도 어, 성경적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종교 분야 서적으로 분류되어 있고 이 차에서는 뉴에이지, 삼 차에서는 힌두교 사상이 담긴 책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시크릿은 당신이 원하는 것, 돈, 명예, 결혼 등 긍정적인 생각과 말 모든 것을 동원해 끌어당긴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시크릿이 힌두교 교리를 전파할 목적으로 쓰인 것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주가 인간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개념 자체가 고대 브라만교에서 비롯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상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곧 신이다 라는 뉴에이지 사상이나 인간의 노력으로 신과 합일할 수 있다는 힌두 사상의 맥을 같이 할 뿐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신다는 성경 말씀과 대치되는 사상입니다.
이런 사상이나 사고방식은 매우 위험하고 잘못된 것이지만 주님 안에서 긍정적인 생각이나 꿈을 가지는 것은 우리에게 무한한 유익이고 축복입니다. 인간의 긍정적 상상력과 비전은 하나님이 주신 큰 능력입니다. 인류 역사를 살펴보면 긍정적인 생각과 꿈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 인류 역사가 발전해 왔으며 그들이 꿈꿈으로 인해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의학계 연구를 살펴보더라도 그렇습니다. 건강을 지켜주는 것은 운동이나 음식 조절 그리고 타고난 체질 같은 것보다 정신적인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의학과 교수인 케네스 어, 펠레테는, 펠레티는 돈이 될 수 있는 정도로 건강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 비결을 조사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도 건강 조건이 식사 습관, 운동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사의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물질적인 조건들은 건강에 별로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펠리트는 피에 교수가 발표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건강의 핵심은 마음가짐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했고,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뉴욕 록펠러 대학은 연구를 통해 상상력은 면역세포인 백혈구의 수까지도 어, 조절할 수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 어, 포토위스 암 연구센터의 칼 사이먼튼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만약 어떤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어떤 계기로 인해 암에 걸렸을 때 반드시 죽는다는 의견을 갖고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암 환자들이 사망하는 광경을 집단적으로 상상하기 시작하면 실제로 그 공동체 내 암 환자들의 사망률이 급격히 상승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암을 물리치려면 먼저 공동체 구성원들의 암에 대한 부정적인 상상부터 제거해야 됩니다. 저도 암에 걸렸을 때 항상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유방암 환자들 다 죽어도 나는 산다. 나는 절대 죽지 않는다. 나는 산다. 항상 그런 마음속에 선포도 했고 다짐도 했습니다. 사이먼튼 박사는 백오십구 명의 말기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암세포를 먹이로 생각하고 좋은 세포들이 그 암세포를 먹어치우는 상상을 할 수 있도록 했고, 환자들이 건강하게 되어 가정과 직장으로 돌아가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것을 상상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너무나 생생하게 상상했던 이십이 점 이 퍼센트의 사람들에게는 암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마지못해 따라했던 사람들에게도 생존율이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세상에서 그 나름대로 성공했다는 사람들도 대부분이 꿈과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손정의 씨는 재일교포인데 동양의 빌 게이츠라 불릴 정도로 일본의 최고의 부자입니다. 그는 직원을 채용할 돈이 없어 아르바이트생 두 명을 데리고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꿈을 설계하고 그 꿈이 이루어진 것을 상상하면서 시인했더니 결국 그 꿈이 이루어졌다고 그의 책에서 밝혔습니다. 그는 십구 세에 자신의 꿈을 생생하게 명확히 설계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꿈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반드시 꿈을 가져야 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에게 꿈과 환상을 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십니다. 데이비드 파이퍼는 이 시대의 유명한 사역자입니다. 그의 부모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는 알코올과 마약을 하면서 알코올 중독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집회에 참석해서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체험했습니다. 그는 전심으로 회개하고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당시의 시대를, 그 당시의 순간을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뜨거운 액체처럼 내게 흘러 돌아옴을 느꼈다. 그 불은 목구멍과 식도를 타고 위장까지 흘러 들어가더니 내 속에서 다이너마이트가처럼 폭발을 해버렸다. 그 순간 나는 중독에서 해방되었다. 마약과 술과 담배에 대한 모든 기억이 내 오감에서 사라져 버렸다. 성령을 체험한 후 그는 하나님께 자신을 바쳤습니다. 그는 현재 복음 전도자의 꿈을 꾸고 전도 사역자가 되어 전 세계의 많은 영혼을 추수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이 시대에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하늘의 꿈을 심어주시고 그 꿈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성경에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충만에 꿈을 꾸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부모님들은 새벽 제단에 나아가 자녀들이 성령으로 꿈을 꾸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성령이 꿈을 심어 주실 것입니다. 요셉은 꿈을 꾸고 꿈을 말해 그대로 이룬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로 태어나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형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요셉이 자기가 꾼 꿈을 말해서 형들에게 더욱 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요셉의 꾼 꿈은 이러했습니다. 밭에서 곡식단과 단을 묶고 있던 중 요셉의 단은 일어서고 형제들의 단은 요셉을 둘러서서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꿈은 하늘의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그를 향해 절을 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요셉은 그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해 형들의 분노를 샀지만 그는 꿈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꿈으로 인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지만 그 꿈을 포기하지 않고 간직하고 입으로 시인해 드디어 십삼 년 후 그 꿈대로 되었고 가족과 애굽과 주변의 모든 여러 민족을 살리는 큰 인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꿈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꿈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그 꿈을 생각만 해도 행복해 가슴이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그가 품은 꿈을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저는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 팔이 나타나서 성경책을 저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얼른 두 손으로 그 성경책을 받아 쥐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을 꿈으로 만들어 기도하면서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혼자 있을 때는 입으로 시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사람들 앞에 가서도 공개적으로 그 꿈을 선포하십시오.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 우리가 믿음으로 말하면 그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현재 세계 일 위의 재벌인 빌 게이츠가 지난 몇십 년 동안 수많은 강연에서 질리도록 한 말은 나는 십 대 시절부터 세계의 모든 가정에 컴퓨터 한 대씩 설치되는 것을 상상했고 또 반드시 그렇게 만들고야 말겠다고 외쳤다라고 했습니다. 현재 세계 이 재벌인 워렌 버핏은 가난했던 그 수, 수백억의 달러 재벌이 된 것을 그가 꿈을 꾸고 말한 대로 했더니 그렇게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 그가 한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내 마음속에는 세계 제일의 부자가 된 나의 모습이 선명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 나는 내가 거부가 되리라는 사실을 의심해 본 적이 단 한순간도 없었다. 존 데마르티니는 일곱 살에 학습 불능 진단을 받고 열네 살에 학교를 그만두었으며 열일곱 살에는 마약에 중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심리학자 폴 그레그 박사를 만나면서부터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레그 박사는 존에게 매일 수십 번씩 나는 천재다, 나는 내 지혜를 활용할 수 있다 라는 문장을 큰 소리로 외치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천재처럼 된 것을 상상하도록 했습니다. 그랬더니 존 데마르티니는 휴스턴 대학을 졸업하게 되었고 박사가 되었고 기업을 대상으로 오십사 개의 연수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며 열세 권의 책을 썼고 세계적인 명사가 되었습니다. 손정의 씨는 천구백팔십 년 이월 아르바이트생 두 명을 데리고 유, 유니슨 월드를 차리면서 나는 이 회사를 오 년 안에 백억 엔, 십 년 안에 오백억 엔, 그 후로는 수조 엔 엔대를 규모의 자산을 지닌 기업으로 성장시킬 것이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오늘날 그가 꿈을 꾸고 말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은 외치고 또 외칠 만한 꿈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신실하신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약속에 근거해 꿈을 꿀 수 있고 또 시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거울 앞에서 여러분을 보면서 나는 누구누구는 천재다, 대단한 존재다, 이 모습 그대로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복경호 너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나는 믿음이 있다 라고 입으로 시인하기 바랍니다.
꿈을 품은 사람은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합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의해서 구덩이에 던져졌다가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 애굽 왕의 경호실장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에게 가장 사랑받던 아들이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어 종살이가 되는 신세가 되었으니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그 집에 종살이하던 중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뿌리친 그것 때문에 억울한 모함을 받고 왕에게 반역한 죄수들만 가두는 깊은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요셉의 마음이 얼마나 참담하겠습니까? 요셉은 감옥 안에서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해 준 뒤 술 맡은 관원장에게 복직되면 나를 좀 생각해 달라, 나는 죄 없이 옥살이하고 있으니 나를 기억해 달라라고 했지만 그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었지만 이 년 동안 아무런 소식을 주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요셉은 또 실망을 했겠습니까? 그렇지만 요셉은 이 모든 어려움에, 어려움과 고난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의 품은 꿈으로 인해 인내하며 견딜 수가 있었습니다. 시집 가운데 절망은 희망의 다른 이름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자 박진식 씨는 믿음으로, 믿음이 그에게 꿈을 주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부갑상선 기능 항진에 의해서 온몸이 석회화증으로 몸이 점점 굳어가는 그런 질병이 걸리고 말았습니다. 여덟 살에 다리를 절기 시작한 후로부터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자리에 누워 굳어가는 육신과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모습 속에서 보이는 절망의 모습을 거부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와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도구가 되고자 작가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는 누운 채로 혼자서 영어와 한문을, 한문을 익히고 누운 채로 한 손으로는 볼펜을 쥐고 또 다른 손으로는 컴퓨터 키보드를 두드렸습니다. 그렇게 삼십 개월 드디어 이백이십팔 페이지가 되는 원고 팔십 장, 팔백 장을 고통의 이야기를 탈고했습니다. 바로 절망은 희망의 다른 이름이다라는 책입니다. 그는 그 고통의 긴 터널을 지나오면서 매우 배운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교훈은 바로 비전과 감사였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글을 맺고 있습니다. 내가 아픔으로 깨달은 건 감사였다.
밥을 삼키기 힘겨웠을 때 단지 음식물을 삼킬 수 있음에 감사가 우러나오고, 숨쉬기가 힘겨워졌을 때 단지 고른 숨을 쉴 수가 있음에 감사가 우러나오고, 중증 장애인이 되었을 때 단지 한 손가락 한 손으로만 움직일 수 있음에도 감사가 우러나왔고, 온몸이 중증 돌 인간이 되었을 때 단지 머리와 몸통만 정상이어도 감사하다는 것을 뼈에 새겼다. 하나 덧붙이자면 평행 기관마저 손상되었을 때 나는 어느 생명체에게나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고마운 것인지 절절히 깨달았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꿈을 가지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얼마나 더 나은 꿈을 꿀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면 고난은 다시 희망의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감당하기 힘든 고통의 어둠 속으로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 고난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계기가 되어 하나님의 최선을 경험하는 축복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구백구십 년 병석에 누운 어머니를 보다 못한 한 젊은이가 오십 달러 중고 자동차를 몰고 헐, 헐리우드를 향했습니다. 배우로 성공해서 어머니를 제대로 보살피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헐리우드에서 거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햄버거 하나를 세 토막을 내어서 세 끼를 때우고 노숙자가 되어서 바닥에서 잠을 자고 공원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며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꿈을 포기자, 포기하지 않고 매일 밤 할리우드 그 한눈에 보이는 언덕으로 올라가 도시를 내려다보면서 양팔을 크게 벌리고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이 도시의 모든 사람이 나와 함께 일하고 싶어한다. 나는 좋은 배우다. 정말로 좋은 배우다. 나는 최고의 감독들이 메가폰을 쥔 온갖 장르의 영화에 출연을 요청받고 있다. 그는 매일 삼십 분 이상씩 소리를 치며 외쳤습니다. 그리고는 그런 꿈이 이루어진 모습을 생생하게 꿈을 꾸었습니다. 힘든 과정이 계속되었지만 그는 품은 꿈으로 인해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드디어 그는 꿈꾼 대로 그 말한 그대로 헐리우드의 유명한 배우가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짐 캐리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지금 상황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승리할 때까지 믿음으로 선포하고 성공하는 모습을 그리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